용사 김준영! 캐리머신 용사 김준영! 구독하면 문상을 드립니다. 자, 유튜브 친구 안녕, 나 용사 김준영. 자, 오늘의 준비한 것은 <clears throat> 아연몬님이라고 챌린저 100점을 아니 1000점을 찍었는데 마스터의 하나로 챌린저 1000점을 찍었다. 그 동선을 한번 연구해봤거든? 자, 무조건 룬트리는, 아니 룬은 자 이걸로 가시더라고. 칼날비에 사실 이쪽식으로 간 다음에 모랑 드락사를 가시는데, 아니 그게 동선이랑 템트리가 생각보다 따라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바로 한번 해보자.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좋더라고. 자, 어떤 식으로 도는지 인게임 내에서 한번 지켜봐달라고. 자, 가보자 가보자. <clears throat> 자, 처음에 어떤 정글을 돌 거냐면 일단 블루 시작을 할 거야. 블루 두꺼비 레드를 먹고 미드나 bottom을 찌르는 식의 플레이를 하시더라고. 그럼 반대 동선은 또 어떻게 하냐, 레드, 블루, 두꺼비 이런 식으로 먹는 플레이를 한 다음에 또 거기서 bottom mid를 찌르는 거야. 그 다음에 bottom mid를 찌른 다음에 남아있는 위쪽 캠의 정글이나 아래쪽 캠의 정글을 먹는 플레이를 한 다음에 거의 대부분 1400원이나 1450원을 모아가. 왜 그렇게 먹냐? 톱날 단검에 롱 소드나 톱날 단검에 신발 꼭 이렇게 가시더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한번 그런 식의 플레이 나도 한번 바로 들어가 보자. 나이스. 잠깐만, 이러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강타! 시원해.
퍼스트 블러드.
강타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또 빠졌으니까 한번 이득 보자. 자, 이렇게 두 개 먹고 이 캠을 포기한 다음에 바로 레드 뛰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네. 자, 어디로 갈지 생각을 해봅시다. 미드가 방금 풀이 빠졌잖아. 그거를 활용해서 미드 다이브 치는 거 한번 보여줄게. 뭐야, 풀 빠졌다며. 아, 낚였네. 그래도 잡았다. 용사김 이거 한번 가보자. 마나 일단 피부터 채우고 명상으로. 아, 근데 라인이 너무 많은데?
아군이
스킬 빠지면 들어가자. 안녕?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살려줘. 제발.
까비. 어쩔 수 없었다. 근데 이거를 바로 곡궁을 가주시더라고. 신발을 가도 되고 곡궁을 섞어주는 플레이로 가자. 플레이시까지는 그 아이언몬님 챌린저 그분이 하시는 그대로 따라하고 있거든. 지금 나쁘지 않아. 원래였으면 살짝 원래 정글몬 먹고 아래 시야 잡아주는데 top dive 각이 나오니까 top 한번 봐줘야겠다. 이거 집만 보내도 이득이거든? 쟤 점 알아? 그렇지? 아, 내 손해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적을 도저히 막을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강제로 들어오잖아, 요네야. 너가 죽어주니까.
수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아, 좆됐다, 좆됐다, 이거.
전장의
이쪽 위다, 라이즈, 라이즈.
제압되었습니다.
어, 씨발, 뭐하냐?
제압되었습니다.
아! 자꾸 킬이 쟤한테 들어가냐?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그렇지. 위에, 위에, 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검과 몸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킨드 댐지 버그인데? 아, 이거는 이거 먼저 빨리 가자 하고. 초식이 나오나?
내 안에 살아있어.
오케이, 초식이 하나 사고 쓱 갑시다.
시작하겠어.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죽여줘. 그렇지! 이게 수호천사를 간 이유! 영상인 줄! 이게 그분이 초시계를 가는 이유다. 딜링은 충분하지만 생존기가 애매하잖아. 딱 이때 초시계를 딱 씹어주는 그런 식의 플레이 아주 좋아요.
목적 없는 행동을
1000원 이상의 값어치를 한 한타를 이겨버렸다. 아주 좋았다. 나이스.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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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지금? 그렇지! 어디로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친구야? 여기!
내 안에 살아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영상님 맞아, 나야, 나!
시작하겠어. 내면의
거리 한번 잘못 재면 죽는 거야!
전장의 지배자.
마, 이, 쉣. 사코는 중무를 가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 수 있어. 알파! 알파로 따라가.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근데 미쳤는데? 아니 이거 진짜 좋은데? 일단 템트리도 좋고 동선도 맛있어. 어차피 top을 키워봤자 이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야, bottom을 파서 상대 조금이라도 말리는 그런 식의 플레이. 이거 mid 한타 한 번 해서 끝내도 나 빼도 돼, 나 빼도 돼. 지금 끝낼만해. 이럴 때 어이구 nice. 야, 다 빼나? 체력 다 빼놓고 알파 tasking. 그렇지. 수호천사, 수호천사. 알파. 미쳤다. 알파. 용사 김준영. 그래, 나도 안다. 용사 김준영. 동선은 어떻게 도냐? 무조건 역buff를 도는데 이쪽이면 blue 두꺼비 red를 먹고 여기면 red blue 두꺼비를 먹은 다음에 mid나 bottom gank을 가는 거야. 거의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한번 이번에는 이쪽 동선이니까 red blue 두꺼비를 먹은 다음에 mid나 top을, 아니 mid나 bottom을 가는 식으로 가볼게. Nice.
우주력이 내 안에 살아있어.
Dive 칠 땐 언제나 마이가 먼저 쳐야 돼. 아니.
적은 여럿, 검은 하나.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길을 잘 보시오. 잊혀지지 말게. 평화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제압되었습니다.
완벽한 일. 길을 안내하겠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면을 보시오. 날 보시오.
자, 이거 방금 피오라가 텔을 탔기 때문에 살짝 공격적으로 들어올 확률이 높단 말이지. 이럴 때 바로 그냥 일직선 갱 가줘. 상대 시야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여기서 렌즈 돌리면서 딱 일직선 갱 가줘.
집중하라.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바로 다이브 한번 준비하자. 다이브 칠 때는 언제가 마이가 먼저. 이거 밀어봐, 밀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기 같다며.
자, 마이식 강제 다이브 보여줄게.
의혹이
내가 먼저 쳐야 돼.
적은 여러
그렇지. 용사김준영. 이게 마이식 강제 다이브다.
포탑
마이가 먼저 데미지를 준 다음에 알파로 딱 살아오는 김준영식 강제 다이브.
파괴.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아쉽네. 어? 아, 살짝 빼면서 해야겠다. 아, 큰일 났는데?
내 안에
빠르게 용 챙겨주자. 야, 이거. 슬로우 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전장의
불소를
마지막에 알파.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포를 씹어주는 거야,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딨어?
집중하라.
왜 저기 있냐? 걔 갔노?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아, 넘어갔나 보다.
무엇보다 완벽한 일.
너 거기서 가면 안 될 텐데 친구야. 이게 마이야. 야, 일로 와봐. 어지 마이의 미친 데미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 판단력? 와, 까비. 존냐까지 썼으면 지렸는데. 숙련도 이슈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냐. 와, 근데 이거 지리는데? 아니 준스터이 너 뭐야? 여기서 딱 한타 준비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3단 해축으로 가버렸? 어떡할 거야? 알파로 따라가버렸?
학살 중입니다.
이게 마스터 이다. 아니 이러면 어떻게 이길 건데? 콜필드 먼저 가는 것보다 이렇게 하이템 가는 게 더 좋거든? 왜냐면 마이는 쿨감이 늘수록 알파 평타 칠 때마다 1초 주는 게 줄어들어. 그래서 늘어나. 0.7초 막 한대 칠 때마다 0.7초, 0.6초 이렇게 주니까 쿨감 먼저 가는 것보다 다른 아이템 먼저 사주는 식으로 바로 시원하게 가봅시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자, 일부러 W 쓴 다음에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딱 뺐다가 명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떡할 건데? 용사 김준영인데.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했다가. 아니 어떡할 거야, 용사 김준영인데. 잡던가.
자만스레 눈이 멀지 않도록 하라. 정신과
아니 어떡할 건데 친구야. 용사 김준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리 탱탱 가도 못 막습니다. 용사 김준영 마스터 리.
가장 무서운 적은
끝났어. 어떻게 막어?
공중
자, 끝까지 달려.
자만.
가보자 가보자. 알파 먼저 써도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마스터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캐리. 아주 좋았다.